안녕하십니까. 좋은 조건의 상품을 세상에서 가장 싼 가격에 공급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김종학의 덤핑세상 김종학입니다. 오늘은 히트 상품 재방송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날씨가 이렇게 찬바람이 붑니다. 그래서 곧 가을이자 겨울로 접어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오늘 굉장히 지난번에 많이 나갔던 상품 중에 한 가지, 이 까사맘 무선 이중포트입니다. 남바는요 NBM-2020M입니다. NBM-2020M. 이거 아마 네이버에 쳐보시면 가격은 상당한 금액으로 나와 있을 겁니다. 이게 지금 기능을 설명을 하면요, 일단 급속가열 기능이 있습니다. 빨리 끓는다는 거죠. 급속가열 기능. 그리고 보통은 1500리터, 1200리터 뭐 이런데 이거는 2000리터, 2.0리터, 2.0리터 대용량입니다. 그러니까 2리터짜리 큰 콜라 생각하시면 되겠죠? 2리터짜리 용량이 일단 크다, 이렇게 돼 있고요. 2000ml죠. 이렇게 2000ml. 또 쿨터치 이중 레이어, 쿨터치 이중 레이어, 이렇게 여기가 두 번 열리는 이렇게 기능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내부에 스탠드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. 무선 포트고요. 그러니까 무선 포트라는 거는 이렇게 떨어지죠. 이렇게 선이 이제 이렇게 끓이고 다 끓으면 이렇게 무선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상품입니다. 360도 회전판이 있고요.
안 뜨겁다.
네, 그리고 보통 이제 스탠드로 되어 있는 제품은 뜨거울 수 있는데 손으로 만져도 괜찮습니다. 여기 기능 밖에 안에는 스탠드로 마감, 밖에는 뜨겁지 않아요. 그래서 애기 있는 집들 또 쓰셔도 그만큼 위험해서 안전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
괜찮죠? 제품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대비 아주 괜찮습니다. 결국 이제 가격이죠. 가격. 한 개가 13,000원이에요. 한 개가. 그리고 이게 한 박스로 12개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한 개가 13,000원. 또 큰 박스 한 박스는 12개가 들어있어요. 12개를 주문하시면 저희가 배송료를 내드리고요. 한 개를 주문하시면 택배비 3,000원은 별도로 부담하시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그냥 집에 앉아서 내가 한 개만 주문 사겠다 그러면 13,000원 플러스 택배 비용 3,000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. 뭐 여러분들 매장이나 사은품 용도로 이렇게 쓰시는 분들은 12개 한 박스 주문하시면 전국 어디라도 택배비 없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이제 날씨가 찬바람이 불고 이제 그렇습니다. 이제 따뜻한 거리가 필요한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오늘 그런 날 계절에 맞춰서 까사맘 무선 이중포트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제품 좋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, 구독, 좋아요 이걸 꼭 눌러달라고 말을 하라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늘 안 하는데 유튜브는 구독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냥 보시지 마시고 아래쪽 빨간 버튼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한 100여 개 이상의 상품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